강남대학교 2026학년도 수시 특별전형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학생부 교과 정원 내 농어촌 학생 전형에서 40명을 학생부 교과 100%로 선발합니다. 학생부 교과 정원 내 국가보훈 대상자 전형에서 19명을 학생부 교과 100%로 선발합니다. 학생부 교과 정원 내 만학도 전형에서는 26명을 학생부 교과 100%로 선발합니다. 학생부 교과 정원 외 특성화 고교 졸업자 전형에서 22명을 학생부 교과 100%로 선발합니다. 특성화 고교 졸업자 전형의 경우 동일계열 운영 교육과정의 기준 학과에 일치해야 지원 자격이 충족되니 자세한 사항은 본교 수시 모집 요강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특성화 고교 졸업자 전형 모집 단위별 기준 학과 예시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학생부 교과 정원 외 기초 차상위 전형에서는 58명을 학생부 교과 100%로 선발합니다. 다음은 장애인 등 대상자 전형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학생부 종합 정원 외 장애인 등 대상자 전형은 총 20명을 선발하는데 선발 방식은 1단계에서 서류평가 100%로 선발 인원의 3배수인 60명을 선발하며 제출 서류인 학교생활기록부의 개인정보를 블라인드 처리한 후 정성평가합니다. 선발된 1단계 합격자를 대상으로 2단계 면접평가를 실시하는데 1단계 서류평가 점수 70%와 면접 점수 30%를 합산한 총점을 기준으로 선발합니다. 서류평가 항목은 3가지로 인성 역량은 25% 반영되며 성실성과 공동체의식으로 학교 교육을 통해 성장 발현되는 개인적 품성 및 사회성을 평가합니다. 학업 역량은 45% 반영되며 기초 학업 능력과 학업 태도 및 의지로 대학에서 학업을 수행할 수 있는 기초 학업 능력과 학업에 대한 관심 및 노력을 평가합니다. 진로 역량은 30% 반영되며 진로 탐색 노력과 자기주도성으로 목표를 이루어가는 과정에서 드러나는 성장 가능성과 잠재력을 평가합니다. 면접 평가 항목은 4가지로 전형 적합성은 30% 반영되며 지원자에 대해 종합평가합니다. 전공 적합성은 30% 반영되며 지원자의 전공에 대한 탐구 역량과 학습 및 활동을 통한 모집 단위에서의 발전 가능성을 평가합니다. 인성적 자질은 20% 반영되며 정직과 도덕적 예민성 및 판단력, 열린 마음과 배려, 공동체 의식을 평가합니다. 마지막으로 종합적 사고력 및 의사소통 능력은 20% 반영되며 질문에 대한 이해와 분석을 통한 타당한 대답과 의사소통 능력을 평가합니다.
다음은 강남대학교 2025학년도 입시 결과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학생부 종합 학생부 전형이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 1로, 학생부 종합 서류 면접 전형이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 2로 변경되었습니다. 이 점을 참고하여 결과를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2025학년도 수시 학생부 교과 지역균형 전형 입시 결과입니다. 2025학년도 수시 학생부 종합 학생부 전형 입시 결과입니다. 2025학년도 수시 학생부 종합 서류면접 전형 입시 결과입니다. 2025학년도 학생부 교과 농어촌 학생 전형 입시 결과입니다. 지금까지 강남대학교 2026학년도 수시 특별전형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강남대학교 입학처 홈페이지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